아니 <clears throat> 그 여러분들 그 술방 하고 나서 술방 하고 나서 메시지가 그렇게 많이 왔어. 쓰레기 새끼라고.
봐봐.
얘기해.
얘가 둘이서 살고 싶대.
어. 아, 진짜로?
어. 너를 벌고 싶다.
진짜야?
어, 어, 왜 그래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우리 씨발 평생 같이 살 거야.
아, 하라고 같이 살기 싫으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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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정민이 형이 사실을 얘기했잖아.
너네한테 짐 같다고
뭐
아, 구라야, 구라.
미안해하던데 도현이 계속 우네하잖아.
장난친 거잖아.
왜 그런 거짓말을 쳐?
아, 씨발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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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니, 쓰레기 새끼, 쓰레기 새끼라고 메시지 그렇게 많이 왔어. 몰랐는데 올만, 아니 올만 했다고? 아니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아니 방송은 방송으로 봐야지. 아니 너무 나는 그, 나는 지금 다시 얘기하지만 나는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. 그냥 도현이 우니까. 아니 근데 <clears throat> 메시지 뭐 별의별 욕을 다 먹었어요. 아 진짜로. 아니 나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다니까. 메시지로 그냥 죽일 듯이 막 뭐라고 하... 어우 깜짝 놀랐네. 아니, 몇 명이랑은 싸웠어 메시지로. <clears throat> 아니, 싸웠어. 너무 열받아갖고 씨발 그냥 아 몰라 씨발 하면서 그냥 싸웠어 그냥. 어이가 없어가지고. 인스타 디엠이면 디엠, 뭐 페이스북 메시지면 메시지 뭐 이렇게 막 와가지고 막 뭐라 하는데 어우 딜량 씹어졌어. 몇 명이랑 진짜 싸웠어. 너무 열받아갖고. 아니 이렇게도 얘기하는 새끼들이 있어 진짜. 몇몇 중에 그냥 뭐라고 하는 친구들은 오케이 그럴 수 있다 쳐. 상황을 제대로 모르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쳐. 근데 막 너를 진짜 팬들이 널 왜 좋아하는지 난 아직도 모르겠다. 난 그게 너무 신기하다. 뭐 이렇게 얘기하는 새끼들이 있어. 그래서 개빡쳐가지고 나도 뭘 막 뭐 막 뭐라 뭐라 했지. 그리고 또 몇 명이 그런 게 아니야. 한 몇십 명이 그랬어. 그래서 씨발 딜량 씹어졌다니까. 메시지 딱 보는데 씨발 한 십 분 동안 멍, 멍 때렸어. 이게 뭐지? 깜짝 놀랐네. <clears throat> 한 명이 계정 여러 개일 거라고? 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말투가 너무 달랐어. 일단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러 개인 것 같진 않아. 아니 차단 박아도 차단 박는 게 의미가 없던데요? 계정이 다 가계정이라서 뭐 알 수가 없어. 메시지가 다시 오고 다시 오고 그래. 자 그 아니 그 뭐냐, 아 갑자기 여러분 보여주고 싶어졌어. 기다려봐. 아니 어차피 걔네는 뭐 가계정인데 뭐 싸우고 뭐 이런 거 뭐 보여줘도 되지 않아요? 상관없잖아. 계정도 뭐 가계정인데. 아, 나 진짜 이런 거 보여주는 것도 존나 웃기네. 한 저랑 싸우신 분들 한, 한 여덟 분 돼요. <laughs> 지금도 방송 보고 계시겠지. 아시고 씨발 갑자기 보여줄라니까 좀 쪽팔리네? 아니 안 보여줄래. 아 이거 좀 보여 갑자기 보여줄라니까 좀 그러네. <clears throat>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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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약간 어떤 식으로 싸웠냐면, 태준아 제발 나가고 싶으면 너가 나가. 추하게 뒤에서 얘기한 거 방송에서 드러내지 말고 참 알고 보면 볼수록 가관뿐이다. 팬들이 불쌍해 아주. 그래가지고 막 그러다가 뭐 그냥 본인 싫어하는 사람이 왜 그렇게 많은지 생각이나 해봤으면 좋겠어서. 그러니까 그 좋아하는 사람이 신기하다는 거고. 이렇게 족같은 거야. 아 맞춤법 때문에 졌다고? 아 맞춤법 지금 그거 신경 쓸 때예요? 에? 아 그, 아 그거 신경 쓸 때냐고. 아니 맞춤법 신...
맞춤법 실화냐? 저 정도면 지랄도 풍년.
아 그 짓이 그 짓이 아니었어? 아 씨발. <clears throat> 아 그 다른 걸 보여줘야겠다 그러면. 그래 이건 내가 졌다. 졌어. 아 씨발. 다른 사람한테도 그 짓이라고 했네? 이발.
난
아, 음.
졌다 져져.
아 이기고 지고가 어딨어요? 에? 맞춤법 틀렸다고 뭐 진 건가? 에? 그런 게 어딨나? <clears throat> 아 갑자기 괜히 보여줬다는 생각이 팍 드네. 아 이걸 왜 보여줬지? 아 그러니까 내가 안 보여준다 했잖아요. 아니 지금 그 사람은 지금 내 방송 보고 있으면서 얼마나 깔깔깔 대겠어. 아 진짜 개빡치네. 아 씨발 메시지 왔어. 깔깔깔 키키키. 이 씨발.